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요즘 시작하면서 목탁 소리가 들리죠. 그 목탁 소리는 새벽을 여는 도량석 목탁입니다. 예, 도량석, 아침을 깨우는 목탁 소리니까 예, 그 목탁 소리 유심히 들으시면 뭐 그것도 마음 공부가 될 것입니다. 예, 국내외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늘 구독 포교해 주시고 공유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대로 잘 가면 십만 구독자 확보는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는 우리 모든 불자들의 보람이며 자긍심입니다. 우리는 힘을 모아야 불국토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포교해서 구독 중인 불자들이 매일 생활 법문을 잘 듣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 신청하시고 듣지 않으면 뭐 그것도 소용없는 일입니다. 예, 지난 부처님 오신 날 저는 무일선원 마당에 잠시 있었는데 아직도 오시는 분들이 그 절반 이상이 유튜브 불교대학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깜짝 놀라면서도 아직도 포교할 대상이 많아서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예, 우리는 다 힘을 합쳐서 예, 유튜브 불교대학을 좀 많이 소개하고 포교해야겠습니다. 예, 이것이야말로 부처님께 바치는 정성스러운 공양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예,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기따라 설하시는 부처님.
근기따라 설법하시는 부처님. 예, 제 상좌 중에 군법사로 있는 미공이라는 스님이 있습니다. 상좌라면 세속으로 말하면 뭐 제자이면서 자식 같은 인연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상좌 입장에서 은사는 딱 한 분입니다. 예, 은사 스님 이렇게 부르지요. 아무튼 얼마 전에 군법사로 있는 미공 상좌랑 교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데 한 사안을 가지고 경전마다 전혀 다른 법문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런가 하는 것이 대화거리가 되었습니다. 어, 이해가 되시는지요? 한 사안, 한 일을 가지고 경전마다 보는 각도, 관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미공 상좌를 보면서 어, 공부를 제대로 하는, 열심히 하는 상좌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 우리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 문제의식을 갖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경에서는 이 몸뚱아리는 의지할 것이 못되니 아무 쓸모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에서는 이 몸이 소중하다, 이 몸이 있어야 수행도 하고 보살행도 하는 것이니 잘 보호할 만하다라고 또 말합니다. 전혀 다른 입장입니다. 예, 스님들이 법문 또 듣다 보면 전혀 다르게 주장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청중들이 아주 헷갈려 하는 그런 수도 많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이 법화경이라고 하는 대승경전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외동아들이 부모님이 싫다고 가출하였습니다. 부모님들은 전재산을 현금화해서 그를 찾아 헤매던 중에 지쳐서 저 멀리 타지에서 새로 돈은 많으니까 궁전 같은 좋은 집을 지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들은 못 찾았습니다. 그런지 수십 년 고아로 떠돌던 거지 아들이 자기 부모님 집인 줄 모르고 우연히 부모님 집을 지나가면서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청마루에 있던 부모님들은 직감적으로 그 사람이 자기 아들임을 알아차리고 저 사람 잡아라 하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러자 그 아들은 자기를 잡아서 해칠 줄 알고 이웃 동네까지 줄행랑을 쳐 도망을 갔습니다. 부모님들은 똥치는 일꾼들을 시켜서 친구가 되게 하고 또 차츰차츰 사귀면서 노임을 많이 주는 그런 데 있으니 가자. 노임을 많이 주는 조건으로 자기 집의 똥구름 치우는 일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 몇 개월이 흐른 뒤에 또 다른 일꾼을 시켜서 친구처럼 지내게 한 뒤에 대문 안팎의 집 청소랑 출입하는 사람을 관리하는, 요즘 말로 하면 수의직의 일을 맡겼습니다. 그 다음 또 몇 개월이 지난 뒤 주인 되는 부모들은 그를 불러서 얘기했습니다. 너는 착하고 능력이 있으니 온갖 중요한 물건이 있는 저 창고 관리와 회계 관리를 하라 하였습니다. 물론 이 일꾼은 자기 부모인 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주인 부모들이 나이가 많아져서 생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다가오자 그를 앉혀놓고 자기들과의 인연관계, 과거지사를 다 들려주고는 부모와 자식 관계로서 그 집의 모든 권한을 다 넘겨줍니다. 예, 여기에서 이 얘기는 대충 끝납니다만은 많은 속뜻이 있습니다. 예, 간략하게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법문을 설한 시기에 따른 분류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예, 이것은 사실 상대의 근기에 따른 분류적인 측면이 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첫째, 부처님은 마음에 관한 직관적 법문을 하셨습니다. 바로 선법문, 화엄경 법문이 이런 유입니다. 이 법문들은 어렵습니다. 그 아들이 자기 부모인데 자기 부모인 줄도 모르고 저놈 잡아라 하니까 아주 줄행랑을 친 그런 경우입니다. 둘째는 부처님은 인과에 관한 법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선인선과 악인악과, 선의 원인을 심었으면 선의 결과를, 악의 원인을 심었으면 악의 결과를 받는다. 그런 법문입니다. 아함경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예, 그 아들이 똥끄럼 치면서 돈 많이 준다 하니까 자기 부모인 줄도 모르고 와서 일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셋째는 부처님은 관계성에 관한 법문을 하셨습니다. 관계성은 바로 인연법입니다. 인과법은 직선적인 면이 있으나 이 인연법은 예, 입체적이고 관계적인 그런 법입니다. 유마경에서처럼 중생이 아프니 나도 아프다. 중생의 병이 나으면 내 병도 다 나을 것이다. 라는 유의 법문입니다. 예, 그 아들이 마당 청소하고 또 수의 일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넷째는 부처님은 반야지혜에 관한 법문을 하셨습니다. 어찌든지 깜깜한 무명을 타파해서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야 후회가 없다는 그런 법문입니다. 반야심경, 금강경 등 반야부 계통의 모든 경전 말씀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 아들이 창고와 회계 일을 맡으면서 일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다섯째는 부처님 불성 희망에 관한 법문을 하셨습니다. 예, 일체 존재는 다 부처님 같은 불성, 당신 같은 성품, 부처님 성품이 있으니 희망을 가지고 살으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일체중생 계유불성, 일체중생이 다 불성이 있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법화경, 열반경이 여기에 속합니다. 예, 그 아들이 전재산을 물려받는 그런 단계입니다. 다 부처다, 다 부처 될 수 있다. 예, 그런 거니까 전재산을 물려받는 것이지요. 예, 그러면 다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거지로 살고 있는 고아지요. 고아가 자기 집을 들여다보고 도망간 것은 첫째, 직관적 법문에 놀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똥걸음을 치게 된 것은 둘째, 인과에 관한 법문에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대문 안팎의 집 청소랑 출입하는 사람을 관리하는 것은 관계성에 해당하는 법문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집 청소랑 출입하는 사람을 관리하자면 주인 어른과의 관계를 잘 알 필요가 있는 것이니까 딱 맞는 말이죠. 넷째는 창고 관리와 회계 관리를 한다는 것은 반야지혜에 관한 법문까지 올라왔다는 내용입니다. 예, 다섯째는 모든 권한을 다 주었다는 것은 너도 부처님 될 수 있다는 최고의 법문인 희망 법문입니다. 예, 이러한 법문들은 가끔 그 내용에 있어서 상충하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보이나 그것은 상대의 근기와 시기에 따른 임시적 방편이지 모두가 다 부처님 될 수 있다, 이 세상 이대로 불국토를 만들 수 있다는 최종 공동 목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오늘 내용이 좀 다소 어, 생소하기도 하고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이 부분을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아주 말씀을 간곡하게 정리해서 지금 제 나름 아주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내용은 아주 중요합니다.
경전의 내용이 같은 사안을 두고 좀 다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러한 근기적 문제, 경전 체계적 문제 때문에 일어나는 것인데, 이것은 공부를 하면서 차츰차츰 자꾸 정리를 해가야 합니다. 예, 초보불자들은 이 소승경전과 이 대승경전에서 상당히 괴리가 틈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상당히 헷갈려하고 또 낙담하는 수가 있는데, 예, 그것은 먼저 공부를 한 분들에게 묻는 일이 중요하고, 어, 오늘 제 얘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좀 감이 잡힙니다. 예, 좀 어렵더라도 여러 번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차츰차츰 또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백만 구독자, 삼백삼십삼만 구독자까지 하려면 많은 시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천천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